Kyo, the twelve Star Fairies.
제기동에 있는 선농단이다. 조선시대에 중국에서 농사의 신으로 추앙받는 신농씨와 후직씨를 제사 지내던 곳으로 사직단, 종묘 등과 함께 중요한 국가적 의례 행사가 행해지던 곳이다. 중국의 예법을 따르면서도 우리 고유의 문화 양식을 지켜왔던 종묘 사직단과는 달리 선농단은 전형적인 중국 제단의 모습을 하고 있다. 높이 솟은 향나무도 그렇고 작고 단출하게 꾸며진 제단 역시 중국의 영향인 듯하다. 선농단에서 제사를 지낸 후에는 선농단 동남쪽에서 왕이 직접 농사를 짓는 친경을 하기도 했다. 농사의 소중함을 알리기 위한 행사였는데 마지막 황제인 순종 시기까지 이 행사는 계속되었다고 한다. 제를 끝내고 소를 잡아 끓여서 농부들과 구경 나온 노인에게 나누어 준 것이 설렁탕의 유래라는 말도 있다. 조선시대에는 왕이 직접 행차할 정도로 의미 있고 큰 행사였지만 지금은 사 미터 크기의 좁다란 제단 하나만 방치되어 있는 황량한 유적의 모습만 남아있다. 유교적인 장소였기 때문에 제단 주위로는 무수히 많은 향나무들이 심어져 있는데 이 향나무들에서 향을 피우는 재료를 얻기도 했었다고 한다. 수령 오백 년이 넘는 나무는 천연기념물로 지정 보호되어 있다. 제사를 지냈던 조선시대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그 자리를 지켜온 향나무. 그 주름진 줄기 하나하나에 우리의 역사가 새겨져 있다고 생각하니 새삼 쓰다보게 된다. 누에치기와 관련된 제사를 올렸던 선잠단이다. 현재는 그 터만 남아있지만 조선시대에는 중요한 국가의례가 치러지던 장소이다. 누에치기를 처음 했다고 전해지는 중국 고대의 황제 황비인 서릉씨를 누에신, 즉 잠신으로 모시고 제사를 지냈던 곳으로 성북동에 위치해 있으며 사적 제팔십삼 호로 지정되어 있다. 누에치기는 조선시대의 국가 재정과 경제를 위해 무척 중요한 일이었다. 서민들은 누에치기를 통해 고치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한방재료, 가축 사료, 심지어 먹을 것이 부족한 서민들의 간식인 번데기 또한 얻어내고는 했다. 정종 이 년인 천사백 년에 설치되었지만 고려시대에도 종종 제사가 치러졌던 것으로 보인다. 세종 시기에는 각 도마다 좋은 장소에 뽕나무를 심고 누에를 치는 방인 잠실을 궁궐뿐만 아니라 여러 도에 설치했다고 한다.
천구백팔 년 잠신을 모시는 신위를 사직단으로 옮겼기 때문에 현재의 선잠단에는 그 신위가 없다. 주변에 늘어선 뽕나무들이 이곳이 선잠단이었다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지만 전체적인 규모나 형태가 무척 작고 황량하다. 가지가 앙상하게 드러난 뽕나무들을 바라보며 사라진 제사와 역사를 우리가 너무 방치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우려 섞인 생각을 해보았다.